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미국 증시가 최근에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미국 증시의 본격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주기적 자산배분 투자 전략에 따른 2025년 2월 자산배분 비중 전략을 다루고 있고요. 방향성에 중점을 두며 마켓 타이밍에 초점을 두지 않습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기본적인 경제지표나 뉴스는 숙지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정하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중의 심리지표나 프랙탈 분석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자산배분이 아닌 트레이딩 매매에 활용하지 마시기를 당부드릴게요. 왼쪽에 코스의 달걀 모형에서 연준의 기준금리 위치와 방향을 알 수 있는데요. 각 기준금리 국면마다 앞으로 유리해질 자산을 미리 편입하고, 기존에는 유리했지만 앞으로 불리해지는 자산을 익절하는 식으로 저가 매수와 고가 매도를 반복해서 리밸런싱하는 주기적 자산배분을 하고 있고요. 공개 영상에서는 패시브 자산배분 전략 위주로 안내해드릴 예정이고, 현재 기준금리 사이클에서 버블의 최고점 B와 경제위기 C 중간을 지나고 있고, 24년 12월 FOMC까지 B에서 C의 초반 구간이 끝났고요. 트럼프 취임식이 있었던 25년 1월서부터 중반부가 시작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패시브 전략에서는 B에서 C 구간에는 전략적으로 위험자산의 비중을 줄이면 되는데요. 금리 사이클은 한 바퀴가 4에서 5년이고 각 국면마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일정한 주기를 가지고 있어요. 경제위기 C가 앞으로 정확하게 언제 오는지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그래서 대략적인 사이클 국면의 길이를 바탕으로 현재는 25년 8월에서 11월 사이, 대략 10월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경제위기 C 수개월 전에 증시 고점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 전에는 위험자산의 비중을 원하는 대로 줄여놔야 될 것 같고요. CNN 공포탐욕지수 2월 14일 지수는 44점 공포에 있고요. 지수의 추세를 가지고 변곡점을 분석하고 있는데, 공포탐욕지수의 최근 1년 추세에다가 그동안 심리를 끌어올렸던 상승 내러티브 붉은색으로 표시했고요. 하락을 이끌었던 하락 내러티브 푸른색으로 표시된 거를 적어놓은 거예요. 각 변곡점마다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면서 심리가 꺾이게 되고, 심리지수에도 추세가 있거든요. 상승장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공포탐욕지수가 극심한 탐욕 부분에 이르러서 75 정도를 넘나들면서 상승을 하게 되고, 24년 상반기에 AI 랠리 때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 이후로는 공포탐욕지수가 극심한 탐욕에 이른 구간은 거의 없었고, 앞으로도 만약에 증시가 고점에 이른다면 극심한 탐욕 부분에 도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위에는 각 시기에 주된 내러티브를 금리 사이클과 연관시켜서 적어봤거든요. 24년 4월달까지는 단계가 A에서 B 구간이었고 AI 랠리가 마지막을 향해 달리고 있었고요. AI 랠리가 조정을 받으면서 첫 번째 금리인하 B와 경기 침체 내러티브가 있었어요. 24년 4월 조정, 7월 조정이 모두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서 금리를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금리를 올리는 걸 멈추고 첫 번째 내리는 데까지 만들어지는 내러티브들이에요. 그때는 이런 식으로 심리가 중간에서 횡보하면서 조정이 두 번이나 있었죠. 24년 8월 5일 한일 검은 월요일 사건이 있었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한국이랑 일본이 증시 10%씩 빠지던 날, 그때는 이렇게 최저점을 기록했는데요. 공포탐욕지수가 최저점을 기록하고서 반등을 하면서 첫 번째 금리 인하도 이때쯤 일어났죠. 9월 FOMC에서 첫 금리를 B컷으로 내렸잖아요. B컷으로 내린 게 정치적인 목적도 있었겠지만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도 있었고 전반적으로 시장이 부정적인 상황에서 그런 결정을 하게 된 거고 BC 랠리의 버블을 시작하게 됐어요. BC 버블 랠리를 3단계로 나누고 있는데 첫 번째 단계에서는 8월 5일 검은 월요일 사건서부터 12월의 조정까지 보고 있고 총 4달 정도가 있었고요. 주로 고점에서는 실적 우려와 미국채 금리가 상승하거나 물가가 상승하는 이유 때문에 다시 하락으로 반전하는 내러티브가 있었고, 상승을 할 때는 이렇게 트럼프가 당선되거나 B컷을 하거나 GDP가 좋게 나오거나 트럼프가 취임하거나 이런 식의 내러티브로 인해서 저점에서 반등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공포탐욕지수의 진행에 대해서는 3주마다 자세히 알려드렸으니까 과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2월 한 달 조정이 트럼프 취임 이후 물가가 상승하고 미국채 금리가 상승할 것 같다. 트럼프의 정책 때문이죠. 그런 우려 때문에 선반영으로 인해서 BC 랠리 초반에 반등에 대한 되돌림 조정이 있었잖아요. 한 달 동안. 되돌림 조정을 반전시킨 게 3월 GDP가 3.1%로 예상보다 좋게 나온 게 있었고 기업 실적들이 좋게 나왔고요. 그런 상황에서 실제로 트럼프가 취임을 하자 취임을 계기로 기존의 하락 내러티브들이 정리가 되면서 상승의 모멘텀이 생겼었는데 그때가 3주 전이죠. 바로 다음 주에 딥시크 관세에 이어서 터지면서 떨어졌지만 이 심리지수로 보면은 많이 하락한 건 아니고 추세 안에서 살짝 조정을 받는 정도였어요. 그리고 지금 관세도 어느 정도 해결됐고 딥시크 문제도 규제하거나 접속을 차단하는 식으로 묻혀져 가고 있죠. 앞으로는 트럼프의 여러 가지 정책에 의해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길 수 있을지 그런 과도기적인 측면에 있고요. 붉은색 추세선을 돌파하는 순간 공포탐욕 지수가 50을 넘어가서 중립 이상에서 탐욕으로 가는 순간에 BC 랠리의 두 번째 중반 상승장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공포탐욕 지수 왼쪽에 간단히 참고하시라고 적어놨고요. S&P 500 일봉 차트 기준에서 대중의 심리에 영향을 줬던 내러티브와 경기 사이클을 바탕으로 해서 분석을 해볼게요. 23년 8월에 금리 인하를 멈췄죠. 그때가 A라고 표시했고요. 거의 1년 동안 금리 고점에 있다가 24년 9월이 돼서야 첫 번째 금리 인하 B가 일어났어요. A에서 B 구간이 거의 1년 1개월 정도의 기간이에요. C가 앞으로 어떻게 올지 모르지만 지금 차트에서는 25년 10월 이후라고 C를 가정을 했고 일정 기간 있다 C가 올 것이다. 근데 당장 지금이 아니라 이렇게 주기의 프랙탈로 봤을 때 올해 연말 정도는 돼야 된다라는 상황에서 분석을 했고, 23년 말에 연준이 물가가 안정화될 것이고 디스인플레이션 가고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11월 FOMC에서부터 저점을 찍고 랠리가 시작됐죠. 그러면서 24년 초에 AI 랠리로 이어졌고요. 그 기간이 이쪽이에요. A에서 B 구간, AI 랠리 구간에 있었는데, 랠리를 끝을 낸 내러티브들은 엔비디아가 당시에 너무 많이 올라서 전고점에서 하루에 10% 이상 변동성을 가진 날이 있었고요. 24년 3월 FOMC에서는 생각보다 물가가 떨어지지 않는 것 같다. 그걸 계기로 해서 되돌림 조정이 있었죠. 근데 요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그게 상승에 대한 되돌림 조정일 뿐이지 하락장으로 간 건 아니에요. A에서 B 구간, B에서 C 구간에는 위험자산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금리 인하기 사이클이라서 그렇게 됐고요. 24년 상반기에는 첫 번째 금리 인하 B를 전후해서 수개월 동안 조정 횡보하는 기간이 있다. 이렇게 랠리가 한참일 때서부터 알려드렸죠. 실제로 4월 조정 전에도 미리 조정 알려드렸었고, 첫 번째 B 전 조정이 있었고요. 다시 한번 반등해서 올라왔는데 이때는 미국 증시가 친민주당 내러티브로 돌아가던 시절이에요. AI도 한 축에 속하고요. 근데 6월 CPI가 좋지 않게 나왔고 트럼프 대통령이 피습당하는 사건과 밴스 부통령을 지명하는 사건이 겹치면서 대세가 트럼프로 기울면서 조정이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민주당 위주의 상승 내러티브가 꺾이면서 변동성이 커진 거고, 그게 NK 청산까지 이어지면서 8월 5일에 저점 한 번 더 찍었어요. 근데 아직까지 첫 금리 인하는 하지 않았죠. B 전에 첫 번째 조정, 두 번째 조정이 있었어요. 제가 대략 B 전후로 세 번 정도 조정이 있을 거라 했었잖아요. 일본에서 금리 인상 자제를 발표하니까 다시 반등해서 올라왔지만 전고점을 바로 뚫지는 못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세 번째 조정을 향해 가고 있는데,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내러티브가 퍼지면서 시장은 반등했고, 첫 번째 금리 인하를 big cut으로 해버리자 처음에는 시장이 주춤했지만 바로 버블의 시작임을 알리면서 B 전의 전고점인 5600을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쓰게 됐어요. 첫 금리 인하 이후로. 그러면서 첫 번째 조정과 두 번째 조정에 두 가지 저점을 만들고 세 번째 조정은 그냥 중간에 되돌림 조정 정도로 마치게 됐죠. 그렇게 해서 첫 금리 인하에 대한 상승장을 쭉 이어가다가 트럼프랑 바이든이 다툴 때는 오히려 변동성이 커지고 증시가 좋지 않았다가 트럼프가 당선된 걸 확정 짓자마자 다시 한번 리스크 해소로 인해서 신고가를 경신했고요. B 9월 FOMC 전후에 고점과 저점, 그러니까 7월 하락장이 되기 전에 5600과 8월 5일에 저점을 이은 피보나치 확장에 1.618 구간인 6009까지 도달을 했었죠. 트럼프가 당선된 다음에. 그 다음에 되돌림 조정이 있었다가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도 돌파하고 이제 BC 구간의 랠리가 쭉 시작되는 듯 했는데, 12월 달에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도 있었고, 이때 당시에 트럼프가 실제로 취임을 하고 나서 물가와 미국채 금리에 악영향을 미칠 거라는 하락 내러티브가 돌면서 한 달 동안 이렇게 추세를 가지고 조정을 거쳤어요. 전에 있었던 큰 상승에 대한 되돌림 조정에 불과한 거죠. 요때까지가 BC 랠리의 첫 번째라고 저는 파악을 하고 있고요. 이제는 BC 랠리의 두 번째가 되고 있는데, 조정을 돌파하게 된 계기가 트럼프가 막상 취임을 하자마자 바로 추세 저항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상승장의 구조를 알렸고요. 1.618 구간도 돌파하고 전고점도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썼는데 바로 계속 상승한 건 아니고 그 사이에 딥시크와 관세 이슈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모두 피보나치 확장 1.618인 6009를 여러 번 지지했고, 이렇게 52EMA도 지지를 했고, 추세상으로도 기존의 돌파선을 성공적으로 지지 테스트를 마쳤어요. 딥시크에서도 한번, 관세에서 한번 모두 다 지지 테스트를 마쳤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지지를 마치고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다. 마지막 2월 14일에 상호관세 시행을 4월 1일로 하기로 발표했죠. 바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종전협상이 급물살을 타면서 다시 한번 저항 추세를 돌파한 상황이에요. 여기서 추세를 바탕으로 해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 왔다. 앞으로 내러티브는 딥시크나 관세 같은 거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된 거잖아요. 그리고 특별한 악재가 현재는 보이지 않죠. 앞으로는 트럼프 경제팀이 어떻게 물가를 안정화시키고 미국채 10년물 금리를 안정화시킬 것인가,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어느 정도로 안정화될 것이고, 그런 게 모두 다 유가에 관련이 있고 유가는 전쟁에 연관이 있죠. 지금 이스라엘 쪽에서도 가자지구 안에 대해서 미국이 점령한다는 식으로 제시하고 있어서 종전을 시키려는 모양을 보이고 있고, 우크라이나 역시 러시아와 담판을 지으면서 종전 협상을 서두르고 있죠. 이런 두 가지 전쟁의 지정학적 위기가 해소 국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본격적인 위험자산 랠리가 시작될 수 있는 상황에 있는 거예요. 패시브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고점과 저점을 모두 다 맞추면서 투자한다는 개념보다는 BC랠리의 어느 순간 정도에 내가 있고, BC랠리의 대전제는 익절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A 구간 근처에 샀던, 그리고 더 전에 샀던 미국 증시를 B가 넘어가서 고점을 경신하는 순간순간마다 비중을 줄여나가는 거죠. 막연하게 비중을 줄이는 것보다 현재 흐름을 어느 정도 파악하면서 줄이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 여기서 액티브한 요소를 감안할수록 조금 더 랠리를 함께 하다가 매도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런 전략을 위해서는 좀 더 디테일한 분석이 필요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분석을 주간 기준으로는 유튜브 멤버십에서 하고 있고, 추가적인 분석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하고 있으니까 액티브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패시브 전략 입장에서는 상승을 하고 있는 와중에 계속해서 물량을 덜어낸다. 여기서 중요한 게 물량을 덜 때는 이렇게 하락했을 때 파는 게 아니라 지금은 상승하려 있는 구조를 만들었잖아요. 아니면은 양봉이 나올 때 이렇게 일봉 기준으로 하면은 쉽지 않으니까 주봉 기준으로 하는 것도 괜찮아요. 주봉으로 차트를 바꾼 다음에 요번 주는 초록색 양봉이 크게 나왔다. 그럴 때마다 비중을 조금 조금씩 단계적으로 줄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비중을 줄이지 않고 오른 것만 파는 리밸런싱이 있을 수 있고, 적극적으로 비중을 위험자산이 지금 40%였는데 30%까지 줄일 예정이다. 그 C 전까지. 그럼 10%를 줄여야 되잖아요. 그 10%를 주봉 기준으로 아니면 본인이 생각한 기준에 따라서 많이 오를 때마다 1%, 2%씩 줄여나간다든지, 그렇게 해서 C 구간 전까지 30을 맞춘다든지 그런 식으로 비중 조절을 하면 되는 거고요. 패시브 투자에서는 위험자산 비중이 아무리 C가 온다 해도 0%까지 줄이는 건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0%까지 줄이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마켓 타이밍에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위험자산은 30에서 60% 정도로 설정을 해가지고 위험자산에 올인하고 있는 시기에는 60에서 70% 정도 보유하고, 위험자산을 많이 팔고 위기를 대비하는 시기에는 절반이 30% 정도만 보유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패시브 전략을 하는 편이고, 거기서 좀 더 디테일한 전략을 추구할수록 액티브한 요소를 감안해서 증시를 분석해야 돼요. 지난 시간에 달러인덱스 DXY 흐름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10년물 미국채 금리 흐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10년물 미국채 금리도 플라자 합의 이후에 35년 이상 하락 추세를 거치면서 내려왔었고요. 그래서 미국채 10년물은 30년 이상 가격이 올랐었죠. 우상향하면서. 근데 이게 바뀌게 된 게 코로나 이후에 바이든 행정부 때 돈을 너무 많이 풀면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게 됐고 30년의 추세를 뚫고 올라오게 됐어요. 지금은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이렇게 붉은색 상승 채널 안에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22년 킹달러 구간에 고점을 찍었다가 진정되는 듯 했는데 다시 한번 반등해서 올라와서 추가적인 고점을 찍었고, 이게 금리 고점 시기예요. 차트에다가 금리 인하기를 푸른색 박스를 표시했거든요. 지난 사이클의 금리 인하기와 이번 사이클의 금리 인하기 비교하시라고 적어놨고요. 트럼프 1기의 미국채 10년물 금리도 비교하시라고 같이 표시해드렸어요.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금리 인하기 사이클 때는 기준금리 자체를 내리니까요. 고점에서 저점까지 내리는 구간이니까 미국채 10년물이 하락을 해야겠죠. 미국채 10년물이 하락하면서 안정화되면서 위기가 오기 전에는 위험자산이 상승하고 위기가 올 때는 미국채 위주로 상승하고 위험자산 조정을 받고 이런 흐름인데, 이번에는 인플레이션 금리 사이클이라 흐름이 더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기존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 이게 지난 사이클의 디플레이션 사이클에서의 금리 인하기를 나타낸 거고요. A와 B와 C를 적었어요. 금리 고점, 첫 번째 금리 인하, 경제위기 C, 이렇게 하락하는 보라색 확장 채널을 그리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락을 하죠. A 이후로는 상승하는 구간이 있고, 그 다음에 조정을 받다가 B를 전후로 해서 다시 한번 상승했다가 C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이번 사이클 때도 마찬가지예요. A 전후로 상승하는 모습에서 지그재그를 하다가 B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 그 다음 다시 내려와서 C까지 하락해야 되는 모습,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 거죠. 지금은 기존 추세와는 다르게 10년물 국채금리가 우상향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보라색 채널에서 아직까지 하방으로 이탈하진 않았어요. 근데 달러인덱스 DXY는 이미 하방으로 내려오긴 했어요. 그래서 10년물 국채금리도 더 내려올 걸로 생각이 들고요. 현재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랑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 인하를 위해서 물가 안정과 미국채 금리 안정을 신경 쓰고 있는데, 특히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를 유심히 보고 있다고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부가 관리하겠다는 소리잖아요. 국채금리를.
당연히 기존의 사이클처럼 내려올 걸로 예상이 되고, 그럼 내려왔을 때 소극적으로 내려오는 경우는 이 채널 상단을 지지하면서 4.2 정도 밖에 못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기존 사이클처럼 내려온다면, 그리고 트럼프의 정책이 좀 더 성공한다면, 예를 들면 우크라이나가 갑자기 종전이 되고 이스라엘도 평화협상이 이루어지면 유가가 갑자기 안정화되고 미국채 금리가 안 내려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게 해서 내려오게 되면 대략 이 채널의 하단까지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분석해 보니까 지난 사이클 같은 느낌으로 내려오면 3.5%까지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내려올 수 있고, 이때 위험자산의 상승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겠죠. 그리고 만약에 많이 내려오지 못한다면 채널 상단에 4.2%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겠다. 현재는 4.6%예요. 이런 레인지를 가지고 미국채 금리는 내려갈 것이다. 근데 위험자산은 이 경제위기 C까지 보유하는 게 아니라 B에서 C 구간에서 팔아야 되는 거고요. 이게 마지막 기회인 거예요. 지금은 중반이니까 이 정도까지 벌써 왔죠. 지금까지 위험자산을 많이 안 파신 패시브 전략 투자하시는 분이 있다면 현재부터라도 좀 더 적극적으로 비중 축소를 조금씩 해주셔야 되고요. 이거를 최대한 위험자산이 오르고 나서 팔겠다는 거는 액티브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투자를 하셔야 돼요. 패시브하게 하시는 분이 그냥 끝까지 버티다 팔겠다, 이거는 투자 전략상 맞지가 않는 거예요. 공개 영상에서 패시브 전략 위주로 말씀드리니까 계속 익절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랠리의 조건은 달러 인덱스와 미국채 금리 안정이라고 몇 달 전에 버블랠리 영상에서 알려드렸잖아요. 그때 알려드린 모습이 현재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 확인하시고 있고요. 미국채 10년물 금리도 안정화될 것으로 보여요. 역사는 그대로 반복되지 않지만 분명 그 은유는 반복된다고 마크 트웨인이 얘기한 것처럼 각 금리 사이클마다 내러티브와 프랙탈을 비교해서 비교적 정확하게 사이클 변곡점마다 현재 예측을 이어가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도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제 컨텐츠를 무조건 맞는다고 100% 믿고서 투자하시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하나의 시나리오로 참고하시면서 스스로 판단하셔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